내가 뭘 잘못했는데 말해봐. 허니콤보 대신에 치킨을 안녕하세요. 오늘도 수아처럼 수아입니다. 네, 오늘은요, 이건 엽기떡볶이 초보맛 중국 당면이랑 치즈 추가시킨 거고요. 신메뉴 엽봉인데 엽봉 중에서도 버터꿀봉 달콤치즈예요. 이게 고추 맵봉이랑 버터꿀봉 두 가지가 있는데 저는 교촌치킨에 허니콤보랑 요 원래 두 개 조합이 딱 좋잖아요. 그거를 대신할 수 있나 싶어서 두 개 중에서 버터꿀봉만 시켰고요. 달콤치즈 말고 매콤치즈 가루도 있는데 전 달콤치즈 가루랑 그리고 이것도 새로 나온 치즈죽입니다. 음료는 쿨피스예요. 해보겠습니다. 위 보호를 위해서 치즈죽 먼저 먹어볼게요. 근데 사실 배달 왔을 때 치즈 냄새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나 조금 그랬는데 맛이 있을지 뭘지는 먹어봐야 알지. 이거 봐, 치즈가 치즈 엄청 많은 건가 봐. 우와. 야, 나 팔 떨어진다. 어우. 완전 치즈 맛이야. 약간 그 향에서 너무 꾸리꾸리한 향 많이 나서 좀 이상할 줄 알았는데 아니야. 이거 봐. 이렇게 치즈 이렇게 스파게티 이렇게 먹듯이 <laughs> 죽을 이렇게 먹을 수 있어. 너무 신기하지? 맛있는데? <laughs> 저는 맛있어요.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. 약간 고르곤졸라 치즈 향이 약간 나거든요. 난 좋아. 치킨을 바로 먹냐? No no. 이거는 먹다가 먹어야 돼. 원래 허니콤보도 떡볶이 먼저 먹다 먹어. 우와. 세 개가 섞여 있는데 그냥 같이 먹을게.
매워. 치즈 오뎅. 이렇게 매울 때 치킨을 먹는 거야. 튀김옷은 좀 두꺼워 보여요. 좀 두꺼워 보이는데, 여기도 약간 치즈향 있고 달짝지근한 향 나요. 달짝지근한 치킨이야. 아, 매워. 맛이 없진 않아. 맛이 없진 않은데 좀 달고, 에이 근데 허니콤보 못 따라가지. 그리고 얘가 조금 안 좋은 게 튀김옷이 별로 안 두꺼운데도 얘 맛이 많이 나. 허니콤보를 저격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. 얘 좀 더 찍어 먹어봐야 다르지. 두 번째 먹을 때 먹을게요. 하나 좋은 점 봉만 있는 거. 허니콤보는 본인의 양념 맛이잖아. 얘는 약간 가루 막 콘스파우더 이런 것처럼 치즈가루, 달달한 치즈가루 뿌린 맛이 많이 나. 시키기 귀찮아가지고 시키는 건 모르겠어도 허니콤보의 맛에 따라갈 순 없어요. 국물인 떡볶이 국물에 먹어볼게요. 자. 엽떡도 먹어보고 했잖아요. 안에 들어가는 납작치즈만두, 그것도 납작치즈만두 괜찮았는데 밖에서 먹는 바싹은 별로였거든. 치킨도 그냥 나쁘진 않은데 막 허니콤보를 이길 수 있겠다도 아니고 엽떡도 나쁘지 않아. 같이 치킨이 나쁘지 않은데 명랑핫도그를 이길 수 있겠다 이건 아니에요. 저는 제가 죽을 좋아하고 치즈를 좋아하니까 치즈 죽은 괜찮아요. 아가야들이 좋아할 치킨인 것 같아. 겉에 튀김이 부드러운 맥너겟 같은 그런 거.
매울 때 죽이 있으니까 좋으네요. 근데 죽이 숟가락을 깨끗하게 쓸 수 없는 죽이야. 한 번 먹고 한 번 먹고 한 번 먹고 한 번 먹고. 너 왜 이렇게 맵니 너? 화났니? 내가 뭘 잘못했는데. 말해봐. 내가 다 잘못했어. 왜 그래? 죽에서 누룽지 향 나서 좀 맛있어요. 뭔가 죽에다 먹으면 밥에다 반찬 먹는 기분 날 것 같아. 이렇게 먹어도 맛있다. 치즈가 있으니까 확 맛있어.
어머. 그냥 고소니 맛있다. 허니콤보랑 같이 먹으면 이 허니콤보의 기름진 맛에 그게 어울려져가지고 막 짭짤한 거랑 이렇게 다 이렇게 막 어울려지는 느낌인데 이거 퍼실퍼실해서 혼자 노는 느낌이야. 딱 그거야. 치킨인데 빵 먹는 기분이야. 빵 안에 들은 치킨 그런 느낌? 어묵 치즈말이. 매워. 얼음 좀 먹고 있을까?
네, 잘 먹었습니다. 와, 배가 너무 불러요. 조금 덜 먹긴 했지만 여기서 그만 먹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일단 첫 번째 이유, 제가 보조제 다이어트 시작했는데 그게 지금 차전자피가 배에서 이렇게 불었나 봐. 먹다 보니까 점점 불어서 배가 너무 부르고 쿨피스를 <laughs> 450ml 하나 다 먹었더니 배에서 지금 이렇게 불고 있어요. 그래서 여기까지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엽기떡볶이 초보 맛이야 뭐 누구나 아는 맛이니까 이거는 리뷰 안 해드려도 될 것 같고, 근데 오늘따라 조금 더 많이 매웠어요. 제가 점점 매운 걸 못 먹어주는 게 아니고 조금씩 나아지는 것 같긴 한데 초보맛 너무 매워요. 그리고 우리 치킨. 엽봉, 새로 나온 이 엽봉이, 뭐라 그래야 되지? 제가 예전에 그 엽기떡볶이에서 엽도그, 핫도그 나왔을 때도 조금 그 빵 부분이 너무 퍽퍽해가지고 오랫동안 놔둬서 담궈가지고 막 이렇게 불려가지고 먹으면 맛있긴 한데 안 그러면 너무 퍽퍽하다는 기분이 있어서 그 뒤부터 엽떡은 한 번도 안 먹거든요. 근데 치킨도 약간 비슷해요. 이게 치킨인데 뭔가 스낵을 먹는 기분? 치킨이 아니고 겉에 튀김가루가 아닌 빵가루 같은 기분이 둘러져 있고, 그게 뭔가 퍽퍽하다 보니까 이거는 분명히 미끄덩살인데 이거 분명 봉인데 퍽퍽한 거 먹는 느낌도 살짝 나고, 근데 생각보다 두껍진 않은데 근데 그런 느낌이 나요. 느낌이 나고 조금 달달한 게 좀 약간 애기들 그런 약간 좀 그냥 인조적인 달달함이다 보니까 그렇게 어울리지도 않고 얘 때문에 뭐가 서로 맛있어지는 서로 효과가 하나도 없어요. 그냥 먹었으면 또 치킨에 그냥 떡볶이도 이럴 수 있는데 저희가 이제 허니콤보의 엽떡이라는 게 너무 머릿속에 많고 너무 많이 먹어봤잖아요. 허니콤보는 그 겉에 튀김이 두껍더라도 기름기가 많아서 이걸 매운 거 탁 먹고 그게 탁 씹었을 때 기름기름 고기고기 이 맛이 확 오니까 건데 달달하니까 같이 이렇게 어우러지는 게 매운데 달고 매운데 막 이렇게 같이 막 되는데 얘는 그게 그런 조화로움이 없어요. 그래서 이 허니콤보 대신에 치킨을 이렇게 좀 한 마리 시켜 먹어라, 우리 집에서 다 먹어라 하는 용도로 나오기에는 엽떡 다음으로 두 번째로 아쉽습니다. 저는 그 바싹 치즈만두는 되게 맛있게 먹거든요. 근데 바싹 치즈만두도 떡볶이 안에 들어간 퐁당 치즈만두가 훨씬 맛있어요. 그런 것처럼 개인적으로 저한테 재구매 의사는 없습니다. 오히려 아가들이, 애기들한 입맛에 딱 맞는 그런 치킨이에요. 어떤 느낌이냐면 용가리 치킨 같은 거죠. 용가리 치킨 그 겉에 게 조금 더 두꺼운 맛, 그런 튀김 맛이에요. 그리고 치즈죽은 맛있어요. 치즈죽은 제가 지금 저도 이게 배가 불러가지고 많이 못 먹은 건데 양도 꽤 많고 가격 대비 뭐 6,000원이니까 양도 많아야 되긴 하는데 모짜렐라 치즈 듬뿍 들어가 있고요. 그래서 얘랑 잘 어울리고 중간중간 조금 식으면서 점점 먹다 보니까 누룽지 맛도 살짝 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의 누룽지 아닌 그런 느낌의 치즈죽? 요거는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같이 시켜가지고 먹으면서 드셔도 될 것 같고, 요거는 또 뭐 애기들도 같이 먹으면 되니까 요거는 치즈죽은 저는 그냥 나쁘지 않다? 와! 맛있어 아니지만 나쁘지 않아, 괜찮아! 이런 느낌? 그랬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